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9절의 말씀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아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곳에 나온 주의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사랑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코로나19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건강을 늘 챙기시고 또한 그 좋지 않는 것들에 우리가 빠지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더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의 몸을 늘 잘 관리할 수 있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늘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기쁨과 은혜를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늘 찾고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원래 주보에는 다른 말씀이 올라 있는데 제가 말씀을 다른 구절을 보다가 이 말씀이 더 하나님 앞에 감동을 받아서 갑자기 말씀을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간은 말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 원인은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인간의 문제, 그 인간의 문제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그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그것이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 마음의 씀씀이가 어떠하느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 그런데요, 이런 질문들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잣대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언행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음의 씀씀이에 따라서 인간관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떤 마음을 가졌냐에 따라서 삶의 그런 순간들이 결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마음이라는 것이 참으로 이해하기 힘들고 또한 다스리기 어렵습니다. 마음을 추스리고 마음을 고쳐먹고 마음을 다스리지만 그리 만만한 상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인간 속에 있으면서 통제하기 힘든 것도 마음입니다. 혹시 내 마음이 늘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자기 중심적으로 치우쳐 있지는 않은가? 또한 상황에 따라서 내가 이 말을 했다가 저 말을 했다가 내가 그런 모습이 내 속 안에 있지 않는가? 우리가 마음의 상태를 늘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죄와 관련된 것은 마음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고 계셨을 때 죄악이 가득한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악이 인간 마음에서도 나오는 것도 보셨습니다. 그래서 한탄하시고 근심하시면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보면 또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뭐가 중요하다고요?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빠진 하나님의 사랑은 꽉 찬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사랑은 마음이 담긴 사랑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을 살피는 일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바라옵기는 건강한 마음, 진실한 마음을 소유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멋진 신앙인들이 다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감격적인 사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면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것은 잊지 못할 자손 만대에 전해 주어야 할 감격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 사건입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의 한을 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감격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가장 감격적인 것은 예루살렘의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그것은 나라가 떠들썩할 정도의 감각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성전 건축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루살렘 성전 건축과 관련된 다윗의 기도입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결국은 다윗은 이 하나님의 뜻을 겸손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전 건축에 필요한 준비물을 열정적으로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이 성전 건축에 주도적인 역할은 하지 못했지만 준비자가 된 것으로만 만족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기 위해서 체계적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첫 번째로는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백성들을 협력자로 세우고 그들의 힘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다윗 솔로몬을 철저하게 교육을 시켰습니다. 준비도 사명으로 알고 철저하게 준비한 것입니다. 이것은 주의 일을 하는 일꾼들이 교훈으로 삼아야 할 귀한 태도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다 준비하고 나서 기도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이 기도의 중심적인 단어가 하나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마음입니다. 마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찬양하고 감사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품어야 할 마음이기도 합니다. 또한 일꾼들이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마음이기도 합니다. 성도들이 품어야 할 마음이기도 하며 또한 일꾼들이 필요하다면 이것을 사모해야 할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은 어떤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바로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뻐하는 마음을 가장 좋게 여기시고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그렇다면 기뻐하는 마음, 그것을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마음을 원하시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아멘. 백성이 품었던 마음, 어떤 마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바로 즐거운 마음. 네, 즐거운 마음으로 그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저축했던 많은 물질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드렸냐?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에게는 감사의 제목이었고 찬양의 내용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신약 성경에서도 즐거움으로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즐거운 마음, 그 마음은 물질에만 한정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있어서 모든 것이 이에 적용됩니다. 지금 이곳에 많은 성도 여러분들이 또한 이곳에 함께 못한 온라인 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예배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시고 계십니까? 즐거운 예배는 은혜와 복이 있지만 마지못해 드리는 예배는 괴로움과 시간 낭비뿐입니다. 또한 주의 일은 우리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고 계십니까? 즐거운 봉사는 사역입니다. 하지만 마지못해 하는 봉사는 노동입니다. 다윗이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던 감사와 찬송의 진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이것입니다. 14절 후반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것으로부터 왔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또한 이것이 바로 청지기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갖고 우리가 청지기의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즐거운 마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청직의 신앙으로 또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땀과 정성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멋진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 17절의 말씀인데요. 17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내가 아멘. 다윗이 가졌던 마음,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바로 정직한 마음입니다. 정직이라는 것은 옳다, 곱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에 대하여 결코 다른 생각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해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쪽으로 생각과 감정이 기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11절 통해서 그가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였습니다. 천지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고난이 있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그는 알고 인정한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정직입니다. 정직을 생각해야 할 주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자기 마음대로 처분합니다. 하나님께 시간과 물질과 땀을 들이면서 아까워합니다. 이 모든 것은 정직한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 정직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신 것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이 바로 정직한 마음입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하나님의 쓰심에 대하여 정직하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없는 풍족과 은혜가 날로 세워줄 수 있도록 우리를 보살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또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마음은 또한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 19절의 말씀인데요. 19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 아들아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국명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을 위해서 간구했던 마음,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정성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정성이라는 이 단어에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나누어지지 않는, 혼합되지 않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순수한 마음, 하나님과 일치되는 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솔로몬에게 이런 마음이 필요했을까요? 7년이나 걸리는 성전 건축을 하다 보면 별의 별 일이 다 있을 것입니다. 사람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물질 때문에 골치가 썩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을 만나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변치 않는 신앙을 간직하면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가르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일에는 이런 마음이 중요합니다. 또한 하나님 한 분께 집중된 마음은 우리 인생사가 잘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장애물 앞에도 하나님께 집중된 그 정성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어떠한 어려움과 힘듦과 아픔이 우리에게 찾아올지라도 그 모든 것을 이겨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코로나19라는 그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온전한 생활을 하지 못하고 또한 활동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저번 주까지만 해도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예배를 드리지 못했고 또한 우리가 이 장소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회적 거리 1단계로 격하되어서 지금 한 곳에 모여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회적 거리 2단계가 격상되면 또한 함께 모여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도 닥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느 곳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하려고 하는 마음과 또한 예배하려고 하는 그 헌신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없어도 봉사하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자그마한 일에도 우리가 봉사하고 있는 그 모습, 그리고 남들에게 때로는 복음을 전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마음과 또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조그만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하는데 급급하던 그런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꼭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홀로 배우라는 그 수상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은 이렇습니다. 마음은 사고 팔 수 없지만 줄 수 있는 최고의 재물이다. 서로에게 주고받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마음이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재물 역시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마음, 그것 안에 무엇이 있어야 하냐? 즐거운 마음, 정직한 마음, 정성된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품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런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늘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 이 마음이 나를 성장시킬 거고, 이 마음이 교회를 부흥시키며 이 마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산 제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마음을 가지고 또한 하나님께 이 마음을 통해 인정받고 또한 하나님께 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